우측 폐로 뇌로 다 전이가 됐다고 했습니다. 그래서 어, 표적 항암제 처방을 받고 항암제를 먹는 도중 우리 저 소승호 감, 감사님이 맨발로 한번 걸어봐라. 맨발로 걸어봐라 해서 그날부로 맨발로 걷기 시작했습니다. 그리고 작년 십이월.
그게 작년 십일월이에요? 작년 십이월.
예.
어.
아주 어, 금년 삼월 이일 날 이 머리 폐는 약으로 치료가 되지만 우리 뇌는 치료가 안 된다고 해서 예, 감마 치료라고 해서 머리에다 하, 뭐야 방사선 치료를 하기로 했습니다. 어, 삼월 이일 날 와서 치료를 했는데 네 시간 반을 하기로 했는데 두 시간 만에 끝났어요. 왜 그러냐고 그랬더니 어, 뇌 종양이 세 개가 사라졌답니다. 그래서
원래 종양이 몇 개가 있었는데.
다섯 개가 있었어요.
그러니까 작년 십일월, 아니 십이월에 다섯 개가 있었는데 삼 개월 맨발로 걸으시고
십이월 이십칠, 예, 예. 이 개월, 아니요. 이 개월 그렇습니다.
이 개월 걷고 종양이 세 개가 없어졌단 말이죠.
예, 예, 예. 예.
어.
그래서 삼월 이일 날 수술 결과는 두 개를 없앴고, 지금도, 어, 남원의 그 강암산하고, 그 애기봉이라고 덕음산하고 두 간데를 하루 두 시간에서 세 시간씩 꼬박꼬박 걷고 있습니다. 그래, 제가 여러분들한테 하고 싶은 얘기는 암 아니라 더 한 것도 맨발로 걸으면 나설 수 있다는 걸 어, 보여드리고 싶고 말씀드리고 싶어서 나왔습니다. 감사합니다.